이쪽에 나뭇잎 많은데. 야, 개미 그런가 봐. 영상 세 개가 지금 보여.
열매가 초록색이 되었다가 연두색이 되었다가 노란색이 되었다가 익으면 빨간색이 되어요. 이 친구는 산수유 열매. 이 열매 누가 좋아할까?
백수는
네, 우리 교리공원에 만났을 때도 이 열매 많이 찾아봤지요? 우리 바닥에 보니까 날개 달리는 거 작은 거. 우리 교리공원에서 그때 봤지 싶은데. 요거 씨앗이에요. 이거. 어, 이거는 단풍나무 씨앗이에요. 자, 한 개씩 들었나요?
내가 떨어졌어. 아, 여기
뱅글뱅글뱅글뱅글 씨앗. 이거는요, 단풍나무 씨앗 중에 나무 이름이 중국 단풍이에요. 중국 단풍 씨앗.
야오야 야오야 뭐하니? 세수한다. 어때니? 야오야 야오야 뭐하니? 밥 먹는다. 무슨 반찬? 추웠니 살았니?
그래서 같이 행복하게 서로 서로 협동하면서 잘 살아요.
정답 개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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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
딩동댕.
개미 찾았다.
아, 이렇게 하다가 머리도 많이
없는데 빨간 개미야 얘. 얘도 나 여기 개미. 나는 나는 여기. 내가 잡았어.
응.
아니 여기 연결해서. 아, 그게 좋아. 이게 똑같이 연결하자. 우리가 너무 길다. 선생님 오세요. 야, 최근에 원추 소용이 있어.
모형 나눌 거야.
다 했어.
얘들아, 개미 굴 예쁘게 한번 그려주세요.